아프면 늦습니다. 그만한 대가를 치러야 돼요. 아파 보신 분들은 제말 뜻을 이해하실 거예요. 안녕하세요. 인생필라테스 무어입니다. 오늘은 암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일단 이 주제에 대한 TMI로 시작을 해볼까 해요. 2005년도로 가서 제가 암에 대한 주제로 처음으로 워크샵을 들은 적이 있는데요. 워크샵을 들을 때만 해도 저는 어리고 필라테스 한 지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암이라는 주제에 관심이 별로 없었습니다. 암 환자들은 운동보다는 병원에서 치료하는 게 우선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인데요. 이 부분은 시간이 지나면서 정말 어리석은 생각이라는 걸 알게 되었어요. 암과 같은 질병에 대한 어떤 운동의 필요성과 인식이 부족했던 거죠. 하지만 경력이 쌓이고 2013년도에 저만의 연구소를 내면서 굉장히 다양한 질환의 회원분들을 소개받게 되는데요. 연구소라는 이름에 걸맞게 저는 특별한 케이스의 회원분들을 만나고 레슨하고 그 과정의 데이터를 모으고 기록하는 일을 굉장히 흥미를 느끼고 열중하게 되는데요. 그중에 항암치료를 받거나 수술 중에 찾아오시는 분들도 꽤나 많았고 그리고 그런 분들과 어, 오랫동안 함께 하면서 저의 운동을 적용하고 다양하게 접근하면서 적절한 운동이 얼마나 우리의 몸을 변화시킬 수 있는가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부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일단 우리는 질병에 걸리면 병원에만 찾아갑니다. 그리고 운동은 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치료가 급하거든요. 그리고 질환이 발견되지 않았을 때는 우리 몸을 안일하게 대합니다. 이때도 운동을 열심히 하지 않아요. 계속 미루게 되거나 일차원적인 운동만 하게 됩니다. 우리는 운동에 대해 사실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단순히 열심히 몸을 움직이거나 살을 빼는 용도로만 생각하기 쉬워요. 하지만 운동이라는 것을 인체학을 기반으로 해서 적용을 하면 얼마나 즐겁고 흥미로운지 제가 이제 앞으로 알게 해드리고 싶은데 아무튼, 오늘부터 질환에 관련된 운동의 접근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단순히 질환에 대한 어떤 지식을 전달하는 것 뿐만 아니라 저의 레슨 경험을 기반으로 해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암. 나이와 상관없이 비교적 젊은 분들에게도 쉽게 발견할 수 있어요. 그만큼 암이라는 것은 모두에게 정말 무섭고 두려운 질환입니다. 우리의 몸의 세포는 생성되면 소멸되고 다시 생성되고 소멸되고 이 과정을 반복해서 걸치면서 제대로 기능하게 되는데요. 새로운 세포로 교체되는 과정을 통해서 우리 몸은 성장하고 회복하고 기운을 다시 얻습니다. 하지만 이와 반대로 인체의 조절 문제에 장애가 생기면 소멸되어서 사라져야 할 세포들이 없어지지 않고 계속해서 남아있게 되는데요. 더 심각하게는 계속 늘어나서 덩어리를 이루면서 크기가 커지게 되는 경우도 생기게 됩니다. 이것을 바로 암, 종양이라고 하는데요. 암은 죽지 않고 계속 살아남는 어떤 좀비처럼 살아있는 건전한 세포를 망치게 되는데요. 이런 악성종양이 발생하게 되면 자연적으로 없어지기가 힘들고 제거를 해줘야 하는데 그 방법으로는 방사선 치료나 수술이 있어요. 하지만 그 과정이 정말 어렵고 고통스럽습니다. 그리고 암세포 제거에서 오는 기능 손상을 피할 수가 없어요. 그로 인해서 몸이 많이 약해지고 회복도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제대로 암이 유발된 원인을 파악하지 못하면 암 제거 후에도 건강하게 관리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다시 재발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보통 제거 후에 5년을 주기로 암세포의 재발이 없으면 치료가 되었다고 가정하는데요. 이것은 완벽하게 재발되지 않는다는 의미는 아니에요. 이런 암이라는 병은 기존의 세포가 해로운 세포로, 나쁜 세포로 변이 되면서 스스로의 몸을 파괴시키는 면역질환이라고도 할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면역체계가 한번 무너지게 되면 치료 방법이 명확하지가 않아요. 일상생활의 어떤 모든 부분이 질병의 원인이 될수 있기 때문에 원인도 분명히 알 수가 없어요. 그리고 암은 젊을수록 성장 속도나 전이가 빠르기 때문에 나이가 어릴수록 젊을수록 암에 걸리지 않도록 예방하는 것이 아주 아주 중요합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특별한 예방 수칙이나 방법이 있지가 않아요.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제가 암에 걸린 회원분들을 오랜 기간동안 운동을 시키면서 알게 된 내용을 공유하고자 합니다. 저는 이 과정에서 굉장히 단순하지만 확실한 치료와 예방 포인트를 찾았는데요. 이것은 평소에 제가 늘 강조했던 혈액순환과 자기 치유 능력과 관련이 있습니다. 어, 제 회원분 중에는 여자분들이 더 많기 때문에 오늘은 유방암, 갑상선암, 자궁암을 예로 들어볼게요. 암의 종류에 따라 특정한 부위의 관절이나 근육의 문제를 발견할 수 있었는데요. 어, 크게 관절 움직임 기능의 저하, 근육의 질의 저하 이두 가지가 나타납니다. 여기서 말하는 움직임의 저하는 대표적인 원인은 rom, 운동 범위의 제한이에요. 그리고 근육의 질의 저하는 근육의 단축이나 경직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얘기한 단축, 근육이 단순히 짧다. 그리고 경직, 근육이 단순히 단단해진다. 이런 표현으로는 조금 부족하고요. 조금 설명을 덧붙이자면, 어, 겉으로 보이는 근육은 여러분들이 아시는 선에서는 사실 몇 가지 되지가 않아요. 하지만, 사실은 여러 층으로 레이어를 형성하면서 여러분들이 이름을 모르는 근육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목 앞쪽에 있는 근육들, 여러분들이 아시는 선에서는 뭐 흉쇄유돌근이나 사각근 정도가 있을 수 있겠죠. 어, 하지만 이 안쪽에 어, 근육들을 형성하는 여러 가지 근육들은 한 20, 30개 이상이 있습니다. 그 근육들이 각자의 이름이 붙여진 이유는 각자의 기능이 다르고 움직임이 방향성이 다르기 때문인데요. 여기서 이야기한 당축과 경직의 정도는 이런 수십 개의 어떤 근육들이 엉겨붙어 가지고 덩어리채 붙어 있으면서 제대로 기능하지도 않고 움직이지도 않으면서 근육 간의 혈액순환도 안 돼서 꽉 막혀 있는 상태를 얘기합니다. 그렇게 되면 그곳을 지나는 어떤 혈관과 신경의 자유로운 순환에 당연히 방해가 되고 혈관과 신경을 지배하는 어떤 장기나 근육에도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는데요. 정상적인 몸이라면 우리 모두 전부 다 끝없이 손상이 생깁니다. 여러분들은 이거를 이상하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손상이 계속 생기는데도 특별한 문제가 생기지 않는 이유는 새로운 세포로 계속 대체되면서 회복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근육과 관절의 문제로 다시 성장하고 회복하는데 절대적인 역할을 하는 신경과 어떤 혈관이 제대로 보호받지 못하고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몸이 망가집니다. 지금 말씀드린 이 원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꼭 기억하셔야 돼요. 정리를 하자면 몸은 계속 노화하면서 손상이 생기는 게 너무나 당연한데 우리에게는 그거를 매일매일 치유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 그래서 특별한 문제가 생기지 않는다. 하지만 혈관과 신경에 문제가 생기면 이거 치유가 자연 치유가 되어지지 않고 그것을 수행하는 어떤 근육과 관절에 반드시 문제가 생기는데 우리는 그런 어떤 근육과 관절의 상태를 보고 어떤 질병을 예상할 수도 있고 고칠 수도 있다. 아시겠죠? 그럼 다시 암으로 넘어가서 유방암, 갑상선암, 자궁암, 제가 이제 알아낸 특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어, 인체 공부를 하신 분이라면 여기서 어떤 저의 어떤 견해와 같은 걸 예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일단 첫 번째 유방암의 경우는 어깨의 움직임 기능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가슴과 겨드랑이 부근의 근육의 단축이나 경직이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갑상선암의 경우에는 턱부터 쇄골까지, 어, 턱부터 여기 쇄골까지, 어, 목의 앞쪽, 앞쪽 깊은 어떤 심부 근육에 단축이나 경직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궁암의 경우에는 골반 앞쪽에 어떤 공간의 압박이라던가 경직이 심할 수 있고요. 이때 고관절 굴곡근이 굉장히 많은 영향을 미칩니다. 그러면 이것을 기반으로 해서 암을 예방할 수 있는 운동 프로그램을 한번 설계를 해 볼까요? 유방암은 가슴이나 애가를 이완하고 어깨 기능을 좋게 할수 있는 운동을 짜야 하고요. 갑상선 암은 목을 이완하고 척추의 기능을 좋게 할수 있는 운동 프로그램을 짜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궁 암은 골반 안쪽을 이완하고 복행근이나 둔부 근육, 그러니까 엉덩이 근육 등에 어떤 코어를 강하게 할수 있는 운동 프로그램을 짜가지고 적용해주면 좋습니다. 그래서 간략하게 여성암에 관련된 세 가지 질환의 어떤 어, 상태나 어, 솔루션 프로그램을 알려드렸는데요. 나중에는 다른 종류의 암이나 아니면 어, 다른 질환에 관해서도 이야기를 해볼게요. 그리고 그것과 관련된 운동 프로그램은 주제별 프로그램에서 제가 영상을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생각보다 암은 우리 주변 가까이에 있습니다. 어, 제 채널에 25살부터 35살까지 여성분들이 제일 많은데요. 이때가 사실 몸 관리에 제일 중요한 때입니다. 평생을 좌우할 만큼 굉장히 중요해요. 암이 흔하게 유발되는 첫 번째 위기의 시기가 30대 후반에서 40대 중반까지인데요. 결혼을 했다면 아이가 초등학생, 중학생 정도 되는 때에요. 나이가 젊은 축에 속하기 때문에 예우가 좋지 않거나 병의 진행이 굉장히 빠를 수도 있고 혹시 그렇지 않다고 하더라도 치료하는 기간 동안 엄마의 어떤 부재는 아이들한테 크게 느껴질 수밖에 없는데요. 엄마가 아프면 우리 아이들은 누가 지켜주나요? 그럼 오늘부터 운동하실 때 단순한 근육만. 아니면 다이어트만 생각하지 마시고 질환과 문제를 예상하면서 운동을 하실 수 있도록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의 질환 탐구는 여기까지. 안녕. 이렇게 좋은 내용 알려드리는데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안 하신 분들은 오늘 지금 바로 꼭 눌러주세요. 그럼 진짜 안녕.